안녕하세요. 이민법인대양 이재석 이사입니다. 앞에 영상에서 남지영 미국 변호사님이 말씀드린 불안정한 미국 체류 환경, 그렇다면 어떻게 빠르고 안전하게 미국 영주권을 확보할 수 있을까요? 바로 그 답은 미국 투자이민, 특히 많은 프로젝트 중 APN 프로젝트에서 찾을 수 있습니다. 이 프로젝트는 국내 유일의 급행수속 투자이민 프로그램으로서 일반적인 투자이민보다 훨씬 빠르고 그리고 안정적으로 영주권을 받을 수 있는 방법입니다. 현재 국내에서는 유일하게 저희 대양에서 진행 중이며 이미 대부분의 모집이 완료된 상태입니다. 현재 딱 세 자리만 남아있는 상황이며 선착순으로 마감됩니다. 최근 트럼프 대통령의 강경 발언과 유학생들 비자 취소, 체류 신분 불안정 등으로 인해 미국 영주권을 조기에 확보하고자 하는 분들의 문의가 급증하고 있습니다. APN 프로젝트는 미국 이민국이 공식적으로 급행심사를 허가한 프로젝트로서 속도와 안정성 모두에서 최고의 조건을 갖춘 프로그램입니다. 이런 시기에 영주권 취득 프로그램 중 가장 빠른 진행이 가능하며 더 나아가 모든 투자이민 프로젝트 중 최우선 급행 승인이 가능한 APN 프로젝트의 마감이 얼마 남지 않았으니 신청을 서둘러 주시기 바랍니다. 추가로 저희 대양에서 4월 26일 토요일 오후 1시 분야별 전문가들을 모아서 대형 세미나를 예정하고 있으니 참고하시기 바랍니다.